여기에 누워서 딱 TV 보는 거야.
도착했습니다.
와우.
야.
아빠 딱 삼총사야. 봐봐.
빠바밤.
여기 아빠.
우와. 왜?
봐봐. 딱 삼총사야.
응?
봐봐. 여기 마을, 숲, 바다.
응. 마을, 숲, 바다.
짜자잔.
주주주. 저희는 강릉 세인트
수영장에서 놀고 싶어.
존스 호텔, 발음 조심하세요. 존스 호텔 도착해서 이제 코스 밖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근처 뭐가 있고 맛있는 게 뭐가 있고 또 바다도 구경하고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자, 길 건너 숲길을 따라서 가면은 저기 멀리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죠. 우와! 후! 이야! 아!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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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젖었어! 젖었다고! 아, 점프해야 돼! 아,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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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었어, 젖었어! 와, 여기 파도가 왜 이렇게 세? 오, 도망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하트! 동해바다는 역시 파도가 셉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수영을 좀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으아! 알았죠? 네? 강문 해변입니다. 강문 해변. 자, 파라솔 쫙 있고요. 근데 이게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지금 빠져서 놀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위험합니다. 이게 경치만 구경하는 걸로. 발만 쥬쥬. 자, 저희는 조개구이 먹으러 왔습니다. 쥬쥬.
갱생이다. 내 집 많은 게 갱생 산장이잖아.
공기 봐야지. 아, 쟤.
하다 하다. 몇 개 더.
짠. 쥬쥬, 쥬쥬, 쥬쥬.
쭈쭈쭈.
해물라면 나왔습니다. 아, 끝내주네. 정말 맛있는데 정말 덥습니다. 훅 가겠어. 와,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고르면 자판기에서 이게 아이스크림이 나오나 봅니다. 와, 완전 신기하네. 오, 나왔다. 아, 이렇게 나온다고? 와, 대박. 멋지죠?
좋은 아침입니다. 아우, 오늘 날이 더 좋네요. 어제 술을 많이 마신 건 아닌데 그 강릉 소주 먹었다가 훅 갔어요. 아, 이거 너무 피곤합니다. 이럴 때는
운동 후에 커피 한 잔. 강릉 앞바다. 자, 저희 이제 파인 인피니티 풀에 놀러 왔습니다. 자, 하늘계단. 오, 와, 들어왔습니다. 우!
자, 둘이 포즈 좀 잡아보세요. 와, 멋있어. 야, 이렇게 나오면 저기 배경 바다까지 다 보입니다. 와, 끝내주네. 우! 개구리 뭐야? 모형입니다, 모형.
저기 위에도 개구리인가?
와, 저기도 개구리가 있어.
아빠 무슨 개구리 찾기 같아. 대형, 대형.
자, 따뜻한 자쿠지까지 돌아왔습니다. 여기가 제일 따뜻해. 짜자잔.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와. 우와, 여기는 꼭대기 탑, 루프탑입니다. 와. 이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까 저희가 놀았던 훨씬 높이 올라왔죠? 이야, 저 수평선. 아, 너무 멋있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와. <laughs> 좋다, 좋아.
어이구. 아야야야. 야. 아이고. 감기 걸리기 전에 철수하겠습니다. 엄청 추워. 바람이 많이 부니까 추워요. <laughs> 자, 저희 숙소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경포대인데, 그 경포대 맛집 소담 낙지집을 소개받아서 한번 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짜잔, 나왔습니다. 와, 지금 낙지가 엄청 큽니다. 맛있겠다. 저희는 꼭대기 다시 한번 오션풀에 다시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거품이 지금 나오는 시간이야.
맞아요. 5시부터 버블 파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안녕. 자, 저희는 또 놀러 왔지요. 자, 하늘 보면 먹구름이 잔뜩 껴서 비가 곧 내릴 것 같습니다. 비가 내리기 전에 빨리 놀고 들어갈게요. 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클럽 분위기 난다. 후! 야! 아유, 됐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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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 야, 와! 와, 유주야! 주주야! 앞이 안 보여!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 야! 우! 야, 장난 아니다, 그지? 좋아? <laughs> 아, 이거 봐요, 유주야. 거품 봐! 우와, 거품 봐! 우와! 대박! 우!
아유, 이 기회에 샤워하자. 아이. 야, 강풍! 우와, 막 날라가. 우와! 와! <laughs> 오, 산타 할아버지! <laughs>
아가씨
산타 아가씨! <laughs>
아빠 여기가 정국이야, 여기. 여기가 하나가 뭐라고?
우후! 이제 거품이 별로 없어. 이 소중히 여겨. 이제 다 날라갔어.
보물이야.
마지막 보물이야. <laughs> 자, 저기 끝에 보시면은 이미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좀 있으면 여기로 올 거예요. 네. 얼렁 놀고 얼렁 철수하겠습니다. 쭈쭈쭈. 쭈쭈. 쟤 아닌데? 이쁜데? 자, 우리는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우! 와, 여기는 다 논밭이에요. 야, 옛날 고등학교 때 이렇게 논밭을 다녔었는데. 자, 갈비 나왔습니다. 양념갈비. 와, 이건 생갈비예요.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주죠. 아, 이 돼지갈비에 불젓인가요? 이거를 한번 찍어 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찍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부드럽고. 짠! 짠! 아, 오늘도 술 잘 들어간다. 꺼. 이번 휴가 잘 쉬었나요? 좋았어요. 잘 먹었습니다.